안녕하세요, 뭉클라쓰의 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oodblending 작가님과 함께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스투키 캔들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 소개부터. 온도계, 전자저울, 향료, 염료, 심지와 심지 테이프, 용기, 실리콘 몰드, 그리고 세 가지 왁스를 준비해주세요. 잠깐! 왜 왁스가 세 가지일까요? 왁스에 따라서 용도가 다 다르기 때문이죠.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용기 안에 심지를 고정시켜 줄게요. 심지 테이프를 심지탭 끝부분에 붙이고 용기 중앙 바닥에 꾹꾹 눌러 고정시켜 주세요. 용기 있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뜨거운 왁스가 들어갔을 때 심지가 휘지 않게 나무젓가락으로 심지를 고정시켜 주세요. 먼저 스투키 캔들의 바닥 부분이 될 컨테이너용 소이 왁스를 필요한 양만큼 hot plate를 이용해 녹여줄게요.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완전히 액체가 될 때까지 녹여주세요. 녹인 왁스에 원하시는 향료를 넣어주세요. 향료의 양은 5에서 7% 정도가 적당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트러스 향을 좋아한답니다. 이제 잘 저어줍니다. 향료가 잘 섞이지 않으면 굳었을 때 캔들의 표면이 안 예쁘게 나와요. 꼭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온도를 65도에서 70도 사이로 식혀주고 용기 안에 천천히 왁스를 부어주세요. 잠깐! 다 붓지 마시고 조금 꼭 남겨주셔야 해요. 이유는 영상의 끝부분에 나와요. 꼭 남겨주세요. 이제 스투키 식물이 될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필라용 소이 왁스를 hot plate를 이용해 잘 녹여주세요. 언제까지? 완전히 액체가 될 때까지. 녹인 왁스에 초록색 계열의 염료로 스투키 색을 내줄게요. 취향에 맞게 초록색과 올리브색을 적절히 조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염료가 잘 섞일 수 있게 저어주세요. 색이 잘 나오고 있는지 미리 확인하시고 싶다면 흰 종이 위에 한 방울 떨어뜨리고 굳었을 때 색을 확인해 보시면 돼요.
필라용 소이왁스는 75도에서 80도 사이로 식혀주시고 왁스가 새지 않도록 종이컵으로 옮겨 담으신 후에 스투키 실리콘 몰드에 꽉 차게 부어주세요. 보이시는 것처럼 종이컵 끝부분을 살짝 구부리는 기본적인 센스 아시죠? 이번에는 돌멩이를 만들어 볼게요. 팜왁스를 hot plate에 잘 녹여주세요. 녹은 왁스에 검은색 염료를 넣어 색을 내어줍니다. 염료가 잘 섞이도록 충분히 저어주세요. 이제 종이컵에 옮겨 담으시고 몰드에 조심스럽게 부어줄게요. 돌멩이 모양의 경우 고온에서 부어주셔야 자연스럽고 더 진짜 같은 모양이 나온답니다. 1시간 정도 캔들을 잘 굳혀줄게요. 완전히 굳은 스투키 캔들을 실리콘 몰드에서 탈형시켜줄게요. 부러지면 1시간을 기다려 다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조심히 빼주세요. 돌멩이도 하나씩 쏙쏙 빼줍니다. 이렇게 돌멩이의 색상을 다양하게 준비하시면 훨씬 예쁜 작품이 나오겠죠? 다음은 흙을 만들어 줄게요. 캔들로 흙도 만들다니 놀랍지 않나요? 녹이지 않은 알갱이 상태의 팜왁스에 갈색 염료를 넣고 열심히 자연스러운 흑색이 보일 때까지 저어주세요. 이제 스투키를 올려줄게요. 아까 남겨놓은 컨테이너형 소이 왁스를 준비해주세요. 스투키를 용기 위에 잘 심어, 아니 세워주시고 남은 컨테이너용 소이 왁스를 살짝만 부어서 고정시켜주세요. 2차로 부은 왁스가 굳으면 흙과 돌멩이로 캔들을 예쁘게 꾸며줍니다. 캔들은 사용하는 몰드와 향료, 염료에 따라 자신만의 스타일을 담을 수 있고 정성을 담은 선물로, 그리고 나만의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마무리로 심지까지 예쁘게 돌돌 말아주면 완성! 더 예쁘고 많은 작품이 궁금하다면 작가님의 SNS로 꼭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